Welcome to 잔지바르. 이런 아름다운 바다 앞에서 아, 아프리카 미녀재단. 우, 우정은 기 뒤질 때까지. 짠. 여러분, 조식 먹으러 올라왔는데 view가 짜자잔. 뒤에 있는 파라다이스 호텔에서 오리발을 대여했습니다. <laughs> 제 발 사이즈는 한국으론 이백삼십이고 유에스 저 오리발 하니까 삼십육이 맞더라고요. 이렇게 구명조끼도 빌렸고 그리고 오리발. 여기 좀 에메랄드 민트빛의 바다를 계속해서 지나고 있어요. 빛이랑 뭐 바다 깊이 정도에 따라 색깔이 달라지거든요. 겨우에 거치게 밀수물에 들어왔어요. 대박! 저기 돌고래 있어요. 진짜 대박! 왜 돌고래 봤어? 야, 진짜 많아. 대박! 대박! 예! 돌고래 떼를 보러 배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점프를 대기 중이에요. 우와, 돌고래들이 오늘은 인간들과 수영할 기분이 아니래요. 그래서 이제 물고기가 수영하러 갑니다. 와, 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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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돌고래랑 수영을 마치고 이제 빌게이츠 섬으로 갑니다. 음넴바 섬이에요. 거기서 스노클링을 할 수 있어요. 음넴바 섬에 다 와갑니다. 우와, 바다 색 봐. 우와, 우와, 완전 예뻐.
와, 여긴 진짜 카메라에 안 담겨요, 여러분. 지금 저 바다 색 보이세요? 와. Asante sana.
어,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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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우와, 우와. 저희는 파라다이스에서 했는데요. 현재 있는 곳은 여기 능귀, 여기 어딘가고, 저희 갔다 온 곳은 음넴바 아일랜드. 배 타고 슈 이렇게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돌고래도 봤고 스노클링도 여기서 했고, 옆에 sand가 돼 있어서 sand 가서 좀 쉬고 사진도 찍다 왔어요. 지금 썰물 상태인데 방금 보셨나요? 바닷가에서 사람들이 말을 타고 지나가요. 여긴 참 승마도 많이 한다고 하는데 바닷가에서 할 줄은 몰랐죠. 이런 아름다운 바다 앞에서 우육면을 먹을 겁니다.
리뷰 찍었는데.
음.
짠할까요?
네.
마지막 밤. 자, 축 잠깐만, 잠깐만. 건배 한번 해.
아, 아프리카 미래재단. 미. 아, 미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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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미안이래. 미안하고 미안이래. 미, 미안.
아, 아프리카 미래재단. 우. 우정은 디. 뒤질 때까지. 짠.
It means the chakula is uh, the food is here.
예, 자.
좋겠다. 이 쏟아지는 비를 보여줄 수가 없네. 음.
맛있어? 진짜 tasty.
드디어 체크아웃 합니다.
즐거웠어.
안녕. 음. 음.
맛있어요.
음.
너무 많다.
스난비치 안녕. 진짜 웃겨.
잃어버리지 말고, 길 잃지 말고 안전하게 만나.
안녕. 제발. 저 비행기에서 내려서 공항으로 걸어가고.
괜찮나? 얼굴도 안 나고.
아, 그러게.
밖에는
여행의 마무리는 커피로.